자기들끼리 편만 가르면 됐지 왜 주인을, 국민을 편을 가르게 하냐 이 말입니다. 편만 가르는 게 아니죠. 증오하고 혐오하고 죽일라 그러고. 내가 김성진인가 김상진인가 뭐, 뭘 몰라 그 이름. 그 사람하고 나 일면식도 없는데 왜 나를 칼로 찌르냐 이 말이에요. 왜 내가 며칠 전에 보니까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. 경호처에서 신규 직원을 공채하는데 야 우리 몰래 거기 공채로 들어가서 독살시키자 이런 계획을 하고 있더라고요. 지금도 혹시 어디서 총 쏘지 않을까 싶어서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국민들을 쪼개가지고 힘을 모아서 함께 가도 힘들 일인데 이렇게 편 갈라가지고 증오 혐오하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, 여러분? 대통령이 뭐 하는 거예요? 우리 어디 동호회 회장 하시는 분 많으시죠? 통장협의회장을 하더라도 야, 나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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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단지 회장이야. 일 단지 출신이야. 너 이 단지 미워. 이 단지 회, 회원들은 지금부터 학대한다. 이 단지 회원들은 회비 더 내라. 일 단지는 회비 깎아주자. 놀러 갈 때도 일 단지 회원만 데려가자. 이 단지는 빼자. 이렇게 하면 그 모임이 되겠습니까, 여러분? 하물며 국가를 운영하는데 한쪽 편 들어가지고 대통령 됐다고 그쪽 편 편애하고 특혜주고 이쪽 편 소외시키고 괴롭히고 이러면 나라가 쪼개지지 합쳐지겠습니까, 여러분? 정치인들이 해야 될 제일 큰 일이 통합이에요. 대통령이 되면 물론 한쪽 편 힘으로 되지요. 되고 나면 국민 전체를 대표하고 국민 전체를 동등하게 대우하고 국민 모두를 위해서 일을 해야지. 나 이쪽 출신이니까 이쪽만 할래 이러면 나라가 반쪽 나고 그 다음에 또 반쪽 나고 사분의 일, 팔분의 일, 십육분의 일 이러다 다 흩어져가지고 만인 대 만인의 투쟁이 벌어지는 그런 혼란스러운 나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대통령이라고 하는 것은 크게 통합하는 우두머리라는 뜻으로 저는 해석하는 것입니다. 반쪽알이 대통령 하면 되겠어요? 온전한 진짜 대통령을 해야죠.